에, 오늘은 그 유명한 홍해 건넌 사건입니다.
今天就是那非常出名的出红海的事 件，
예, 이때 주신 말씀입니다.
是那个时候赐下的话语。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耶和华必为你们征战，
예, 하나님보다 강한 힘은 없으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没有比神更强大的力量了。耶和华必为你们征战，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인데 우리가 잘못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是我们非常熟知的本文，但是有可能我们会误解。
예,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좋은 길 다 두고 홍해로 끌고 오신 거예요.
首先要知道的部分，神没有让以色列去走那样的呃康庄大道，而是带领他们走了艰难的道路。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절, 이 절에 하나님이 걸어가라.
这个非常的重要。一节二节里头说是神让他们怎么走的。
여러분에게 오는 큰 어려움은 하나님이 갖다 주신 겁니다.
各位，你们身上遇到困难是神放在你们面前的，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 못 막은 게 아니고 진짜 것을 주시기 위해서 갖다 준 거예요.
不是神没有能力不能够挡住这一切，而是为了给你们真的，所以把这个放在你们面前。
그래서 밭, 밭 앞에는 이제 홍해가 막혔단 말이에요.
在前头有了红海、大海拦在面前，
이걸 알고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埃及军队知道了这一点，去开始攻击追赶以色列人。
병거만 육백 개.
光这样的兵马车就六百辆，
그 다음에 다른 모든 이 뭐 이 마병 총동원됐어요.
并且动员了所有的军兵、马兵、骑兵，他们要决心杀掉以色列百姓。
이스라엘 죽이겠다고 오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那该怎么办好呢？
그야말로 진퇴양난이라 뒤로 가면 애굽에게 죽고 앞에 빠져 물에 빠져 죽으니까 이런 상황이 왔단 말이에요.
真的是真的是进退两难，往前走会陷入大海溺死，往后呢有这个埃及军兵。
그런데 이 홍해 앞으로 누가 인도했냐면 여호와께서 하셨어요.
但是是谁引导他们在红海面前呢？是耶和华。
명심해야 됩니다.
所以我们要铭记这个部分，是为了赐我们真正的 部分。
진짜 그걸 주기 위해서요. 우리는 자꾸 생각을 틀리게 합니다. 아이고, 이리 위기만데 어떻게 하냐. 이러니까 이때 그야말로 진퇴양난이 된 거예요.
所以我们总是想错了，哇，危机在面前怎么办呢？那个时候真的是进退两难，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前头也不能去，也不能往后退。
이때 두 종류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那个时候就会出现两类人，
대부분 사람이 오늘 본문 나왔듯이 원망하는 겁니다.
大部分人就像今天经文里头出来的，他们在那埋怨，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죠. 하, 우리가 뭐, 에? 왜 우리를 이리 데려왔냐.
他们想说什么就随便乱说，说为什么把我们从埃及带出来了呀？
저 말에 그 저 지도자 잘못 뽑아가 우리 이 고생을 한다면서 막.
我们选错领袖，结果在这白白吃苦呀。
하나님이 데려다 놨는데.
但是是神引导他们到了那里。
그러니까 그런 밤이 생기는가 하면은요, 소수의 사람이지만은 기도하는 사람들 생겨요.
与之相反的，少数的有那样几祷告的人，
진퇴양난은 없습니다.
没有什么进退两难。
우리는 오직 한 길입니다.
对于我们来说，唯独只有一条道路，
이 홍해를 건너야 되는 겁니다.
就是说，对，必须穿过红海。
못 건너면 여기서 죽어야 되는 겁니다.
如果不能够穿过去的话，那就死 在这里好了啊！
죽기 아니면 살기지.
那死就是生嘛。
그렇죠? 하나님 계획은 바뀌지 않습니다.
神的计划不会改变。
여기서 막 살라고 막 원망하고 막 이래 되는 거죠. 그죠?
想要在这里挣扎活下去，在这里不断的埋 怨，
예, 결국 그 사람들은 가나안에 못 들어갔어요.
结果这些人进不了迦南 地。
새로 태어난 인물들이 언약 잡은 사람들이 다 들어간 겁니다.
新出生的那些人，他们持定约的人，他们进入了迦南地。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일으킨 거예요.
因此，各各位你们都知道，神兴起 了打开红海的奇迹，让以色列百姓穿越过去了。
그래서 이스라엘 건너게 한 거죠. 그래서 이 홍해를 체험한 이 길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덤으로 가는 길입니다.
这样的体验了红海的这样的道路，是让以色列百姓更加往上走的道路。
말이 쉽지. 여러분 그 상황을 당하면 이거 거의 죽음 같은 상황이에요.
各位，你们讲起来很容易，但是你们在那样身临其境的话，简直就是面临死亡。
사실은 그 부산, 우리 울산, 지금 창원, 뭐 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건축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现在我们釜山、蔚山、昌原还有以马内利、首尔也是，我们都在建堂嘛。
홍해를 건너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我们得带着穿越红海的信心才对，这不是简单的事情。
그렇죠? 간단한 일 아닙니다. 홍해 앞에서 네 죽을래 살래 이겁니다.
就是站在红海的面前，你是生还是死这 样的问题。
그럼 간단한 답이 나와요.
那么出来很简单的答 案。
네 죽을래 성전 지을래 말고 성전 짓겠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哎，你是死了死呢，还是你要建圣殿啊？我要建圣殿， 对吧？
그럼 차원 넘치지.
啊，那肯定是都会远远的满意出来。
야, 니 죽을래 아니면 홍해 바다 죽을래 살아갈래.
啊，你是死在红海里头呢，还是你走出去呢？
쉽게 말하면 그런 대로 데리고 간 거예요.
简单来讲，神把他们带到那样的道路上，就是神。
하나님이 이유 세 가지.
神的理由有三点：
애굽의 군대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要完完全 除灭埃及的军队，对吧？
그렇죠. 그거 다 빠뜨려 죽인 거죠.
让他们掉进海里面。
또 하나 뭡니까?
还有一个是什么呢？
이스라엘 사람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겁니다.
是为了将信心种植给以色列百姓。
어마어마한 일, 실제 이 일이 벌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是真的惊人的事情，这样的事情实际发生了，那么该怎么办呢？
이 소문이 온 땅에 퍼진 겁니다.
这个风声传遍了全地，
딱 이래놓고 벌써 하나님 시작하신 거예요.
就神早就定好这样的计划而开始的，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真的对于我们而言是非常重要的。
진짜 응답받아 홍해를 건너는 믿음 가져야 돼요.
真的得蒙到应允，我们得带着行走红海的信心才行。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본론이에요. 일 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가라 했어요. 야, 홍해 이리로 가.
但是更重要的是，本论当中 一节里头说，神说了，你们要这样走，你们要走到红海那边去。
그게 천막 쳐. 자, 그래 놓고는 이 삼 절 사 절에 보면요.
然后呢，我们看三节四节里头，
하나님이 바로왕 마음을 완악해 만들죠.
嗯，神说要让法老王的心刚硬，
이스라엘 쳐들어가.
啊，你去追赶以色列，
이게 정답입니다.
这个才是真正的答案。
하나님이 우리는 전혀 모르고 있지만은 이스라엘을 참된 은혜를 주기 위해서 홍해로 인도하시고요.
神虽然我们不知道，但神为了给以色列真正的恩惠，引导他们到了红海面前。
하나님은 끝까지 악한 자들을 징계하기 위해서요, 홍해로 몰아붙인 겁니다.
神神为了惩戒那些恶人到底，所以把他们引导到了红海面前。
이걸 모세가 알고 담대히 말했어요.
摩西清楚这一点，所以他放胆讲了。
이걸 모세가 아는 겁니다. 담대히 얘기했어요.
所以摩西他已经清楚这一点，他放胆而讲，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说不要惧怕，只管站住，看耶和华今天向你们所要实行的救恩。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今天耶和华必为你们征战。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呢？
첫째입니다.
第一点，
하나님의 언약은 바뀌지 않습니다.
神的约绝对不会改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是神的应许。
언약을 우리에게 주니까 약속이 되는 거죠.
因为神把他的约给了我们，所以成为了应许。
출애굽과 가나안 입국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出埃及记，呃，出埃及进入迦南地 是神的绝对计 划。
울산, 창원, 부산, 서울에 삼뜰 지어서 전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蔚山、釜山、首尔建了三个院去传道，这是神的绝对计划。
여기서 벌써요, 뭘 줬는가 하니까 미리 언약을 비전으로 줬어요.
这里提前给了什么？早就把神的约作为异象赐给了他们。
호렙산에서 부를 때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 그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何烈山呼召摩西的时候，出埃及记三章八节里头说什么？
했죠?
要将那迦南地赐给你们。
저 호렙산에서 부를 때 처음에 모세 보고 내가 이스라엘 고통당하는 거 다 봤다.
神第一次在何烈山呼召摩西的时候就说：以色列人的痛苦我早就知道了，
그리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我要把这地赐给你们，早就应许了他们。
약속했어요. 그걸 모세가 알고 있습니다.
所以摩西他清楚这一点。
모세는 이거 이전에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에 벌써 어머니에게 들은 얘기 있어요.
摩西在此之前，出埃及记二章一到十节，早就从 母亲那里听到了，就是这样。
이게 딱 맞는 겁니다. 어머니가 키 젖을 먹으면서 마지막을 보내면서 이스라엘을 살려야 된다, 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我母亲给他喂奶，然后送他到王宫，最后跟他讲，你要去救活以色列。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然后呢，又是什么呢？
피제사 드리러 이제 가라.
神说你们要去献血祭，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
我必用大能的手与你们同在。
그러고요.
之后，
사건 이전에 미리 줬어요.
在发生事件之前，早就赐下了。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第一节，耶和华晓谕摩西说，早就给了。
미리 줬다니까요. 그 다음에 이 절에 뭡니까? 어디 어디에 장막을 쳐라 얘기했어요.
二节里头告诉他们要在哪里哪里安营，
이제 고기가 바로 홍해 앞에요.
那个就是红海的面前。
그러고는 사 절에 바로왕 마음을 흔들어서 저 이스라엘 공격해라. 이식이요.
然后四节里头说啊，我要使法老王的心刚硬，要追赶以色列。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这个当中有神惊人的计划。
여러분이 당황해야 되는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各位，让你们惊慌的声音，有可能那个当中就是有神的惊人的计划。
예, 불신앙자들은요, 죽는 장소예요. 불안하죠.
不信者对他们来说，那死亡的场所非常的不安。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는 사는 장소예요.
但是神拣选的百姓却是活下去的场所。
그렇죠? 노아 홍수는 하나님 자녀 아닌 사람들은 죽는 사건이에요.
挪亚洪水事件呢，是那些不信神的那些人死亡的事件。
방주 안에 들어온 사람은 홍수 때문에 사는 거예요.
但是进入方舟的那些人，因着洪水活 下来 了。
어떤 사람은 홍수 때문에 죽고 어떤 사람은 홍수 때문에 사는 거예요.
有的人因着洪水死去，有的人因着洪水活下来。
절대 확신 가져야 됩니다.
我们得带着绝对 的确信。
여러분 앞에 놓인 이 진퇴양난의 이 어려움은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各位，在你们面前进退两难的那个境界困难，是你们活下去的道路。
그리고 증거를 얘기했어요.
然后讲了证据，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봐.
因为与你们同在，所以你们只管静默，不要作声，看耶和华所要实行的救恩。
이 바다를 너는 건너게 할 것이야, 여호와께서.
耶和华一定会让你们越过这道海，呃，这 片海的。
이스라엘이 나오고 나니까 그 뒤에 애굽군이 들어왔잖아요. 물이 그냥 잠겨버린 거예요.
以色列过了红海之后，埃及人赶过来了，然后完全埋葬在了海底。
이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是这样，
왜 이스라엘 민족을 홍해로 몰고 거기에 애굽이 쳐들어오게 했단 말이에요?
神为什么要让以色列民族到了红 海面前，让这样的埃及军兵追赶他呢？
하나님이 하신 거라니까요.
是神来做的。
능력 체험해라.
是为了体验能力，
하나님의 능력 체험해야 돼요.
就是我们得体验神的能力。
여러분이 재앙을 가지고 체험하는 것이 아니고 응답을 가지고 체험해라.
各位，你们不是拿着灾殃来体验，而是拿着应允来体验。
똑같은데 다릅니다. 보세요. 애굽은 이 멸망으로 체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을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고 체험하고, 이스라엘은 응답으로 체험하는 것이에요.
虽然相似，但有截然不同。看吧，以斯呃，这个埃及人他们是完全在死亡当中体验，哎呀，神真的是活着。但是呢，以色列百姓在应允当中体验。
많은 사람들은 고통으로 체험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으로 체험하는 것이다.
很多人在痛苦当中体验，但是我们要靠着神的话语来体验神的能力。
어, 큰 고통 속에 있다가 응답받아가지고 막 예, 간증하는 사람들 보면요, 나쁠 건 없어요.
我看那我看那些在身处大的痛苦当中，然后蒙到了应允来见证的人，当然不坏，
그렇죠? 그, 뭐, 크게 좋을 것도 없어요.
但是也没有什么好的。
나는 막 이상한 체험 많이 한 사람들은 렘넌트 맡기지 말라 합니다.
啊，我想啊，你以前做过那些很多奇怪的事情，不要把 remnant 交付给他，啊，反而什么事情都没有的人很 好。
그렇죠? 아무 일 없는 게 좋아. 말씀으로 깨닫는 게 제일 좋아.
为什么通过话语领悟那是最好的，对不对？
그렇죠? 여러분 자녀가 앞으로 가다가 응답으로 깨달아야지 막 어디 밭이 가지고 예? 수리해가 깨닫고 복잡합니다. 그러면 그렇죠?
各位的儿女今后走的路上，得靠着话语来明白，来靠着英语来明白，不然在哪儿摔得头破血流的，在领悟的话，那没有什么好的。
그 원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나왔단 말이에요.
虽然有那些埋怨的人，但是在那之中也出来了祷告之人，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만드는 거예요.
让他们能够体验到神的能力。
뭐 꼭 기억해야 됩니다.
所以我们一定要记住
홍해.
红海，
많이 얘기해야 될 사건이에요.
这是我们得呃常常讲的事件。
우리가 홍해를 건너는 그 만난 상황과 그 건넌 하나님의 능력 이해한다면요, 못할 거 없어요.
如果我们能够理解面对红海以及神让他们穿越红海的那样的事件的话，没有什么难的了。
왜 이럽니까?
为什么这样呢？
미래에 대한 확신입니다.
是关于未来的确信。
하나님이 광야길 가게 하겠다는 겁니다.
神让他们去行走旷野道路。
광야는 원래 고통스러운 데입니다. 그러나 홍해를 가르는 걸 봐라 이거야.
旷野本来是非常痛苦的，但是让他们看看，你们早就过了红海，对不对？
그러고 광야에 길게 있을 건데 하나님 능력 가지고 모든 준비를 다 해라.
在旷野当中会待很多年，但是靠着神的能力，你们做好一切的准备吧。
그 중에 열쇠가 성막입니다.
在这个当中的钥匙关键就是圣幕，对不对？
그렇죠? 그 중에 중심이 성막입니다.
在这个当中的中心就是圣 幕，
그래서 우리는 생 걸고 제대로 성전 준비하자는 겁니다.
所以我们摆上我们的人生，我们来确实的准备圣殿。
여기에서 더 큰 확신은 이미 사백 년 동안 애굽 있는 동안에 원래 가나안 땅에는 잡종들이 다 들어와 차지해 본 거예요.
这个呢，嗯，更大的确信未来的部分呢，就是以前他们本来在埃及四百年的时候，那些其他人早就占据了迦南地，所以得去征服迦南。
가나안 정복을 시키겠다. 이런 의미가 이 홍해 앞에 있는 겁니다.
也就是说，在红海面前有这么多的意义。
여러분이 언제든지 어려우면 빠른 속도로 언약 찾아내세요.
各位，无论何时你们遇到大困难的话，要以最快的速速度找出神的约 来，绝对不能够被骗。
그렇죠? 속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시려고 건드린 겁니다.
是神为了祝福你 们，
마귀하고 달라 하나님 마귀가 아니에요. 그렇죠?
跟魔鬼不一样，神不是魔鬼啊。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살리려고 건드린 겁니다.
神为了救活你们而去把这个放在你们面前。
그래서요, 그 홍해를 통과하면서 이게 완벽한 답을 줘버려요.
所以呢，通过红海之后呢，有了完美的答案。
이 언약이 여러분 겁니다. 이번 언약 딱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这个约是各位的，所以这次一定要持定住约来祷告。
내가 만약에 지금 죽는다면 어떻게 될까?
如果我现在就离开人世的话，会怎么办 呢？
생각해 보세요.
啊，没有什么嘛。
만약 내가 얼마나 더 살까?
哦，万一，万一我们来数算一下，我们还能活多久呢？
생각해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십 년이 지났다.
举个例子，
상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过过了十年之后，我们的状态得变得完全不一样，对不对？
그렇죠? 이제 십 년이 지나버리면요, 이 사람도 바뀌어.
哦，过了十年之后，人也不一样了，而这个世代也会交替。
세대도 바뀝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큰 위기를 정말로 만났다 생각해 보세요.
嗯，万一我们真的假设我们遇到了真的大危机的话，
우리는 이 믿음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我们得带着这个信心而走，我们得借着神的能力而走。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번에 집회 때 얘기했습니다만은 일본 갔더만은 강명주 선교사 마중 올라왔는데 얘기 중에 이런 말 하더라고요.
这次呢，去日本聚会的时候，那个江明珠宣教士他来接我，然后讲了这样的话。
암이 걸려 죽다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목사님, 죽음 앞에 서니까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他患了他患了癌症呢，差不多死里逃生。
그렇지.
然后他说，牧师在死亡面前，其他真的都不需要。我说真的没错。
죽음이 다가오니까 오직 복음밖에 없어요.
啊，当死亡临近的时候，真的就唯独福音啊。
원래 이게 지금 카운트를 해야 됩니다.
所以，
홍해 앞에 섰단 말이죠.
所以我们现在得好好来计算，来倒计时。
홍해를 통과하는 거예요.
我们站在红海面前，我们要通过红海。
울산, 부산, 창원 다 전교인들이요. 내 평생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蔚山、釜山、昌原全信徒得拿着我一生来祷告。
내가 언젠가는 떠나는데 떠나고 없을 때 여기에 무슨 발자취를 남겨야 될 것인가요?
总有一天我会离开人世的。当我离开人世什么都没有的时候，我要在这里留下怎样的足迹呢？
저는 그 자랑할 필요는 없지만은 세 가지 뜰 만들고요. 여러분의 역사를 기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후대 앞에 내가 무슨 이삼칠 선교를 했는지 따라오도록 남겨야 돼요.
虽然我觉得没有必要自夸，但是我们真的要建好三个院之后，在这里记录下各位的历史，真的要给后台看，在二三七这个宣教当中留下了怎样的足迹，
그 세 가지 뜰이 뭔지 남겨야 돼요.
得让他们跟随过来，让他们知道这三个院是什么，
그래서 전 세계 렘넌트들이 와서 보고 알아야 돼요.
得让全世界的人们过来这里，得看到领悟，
아, 이게 기도구나.
啊，
이게 복음이구나. 알아야 돼요.
得让他们知道啊，原来这是祷告，这是福音呐。
그렇게 그 언약을 잡으라는 겁니다.
也就是说，我们得持定住这个约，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가만히 서서 기다리라.
耶和华，耶和华必为你们征战，所以你们只管静默，不要作声。
그래서 뭐 엄청난 사건이 생겨버린 거예요.
所以发生了非常惊人的事件，
애굽을 장사치는 게 당연하지만 전 세계 소문이 나기 시작하는 더 중요한 거는 거기 믿음이요.
不仅是埃及，而且这个风声传遍了全世界。更重要的是信心。
더 기도하는 데 도움되도록 결론을 맺겠습니다.
啊，为了更好的帮助大家祷告，我们来下结论。
광야 사십 년의 메시지는 뭐였겠습니까?
旷野四十年的信息究竟是什么呢？
성막입니다.
就是圣幕。
두말할 필요 없이 성막입니다.
无需二话，就是圣幕。
성막 중심으로 구름기둥 불기둥이에요.
以圣幕为中心，这样的云柱火柱，
성막 중심으로 창을 냈습니다.
以这样的圣幕为中心，在往前行走。
초대교회의 메시지는 뭐죠?
啊，所有的称呼开向圣幕，还有初代教会的信息是什么呢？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전의 세 가지 뜰입니다.
就是耶稣所讲的圣殿里头三个院，这个是信息。
이게 메시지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메시지는 뭘까요?
既然如此，那么今天我们的信息是什么呢？
왜 이렇게 성막 중심으로 하고 초대교회 삼뜰을 했습니까?
为什么以圣母为中心，初代教会做了三个愿呢？
이삼칠 살려야 됩니다.
二三七，得救活他们。
오천 종족 우리 교회로 와서 전도 배우고 가야 됩니다.
得让五千族群来到我们教会，学会传道之后再走。
더 웃기는 거, 문 닫은 교회 살려야 됩니다.
更重要的是，得救活那些关门的教会。
그래서 전국 세계 우리 중직자분들, 어, 우리 뭐 청년수련회 좀 얘기하렵니다만 조그만 눈 뜨면요 많이 있어요.
啊，我们青年灵修部的时候也会讲，我们全国世界的众志成城，只要稍微打开眼目，就能看到全部都是。
독일의 장로님들이 얘기했잖아요.
德国长老们他们讲过了 吗？
알유티씨 찾아봐 이렇게. 생각도 안 해 찾아보니까 진짜 있더라 안 합니까?
跟他们说找一下 R U T C 吧，他们去找了，真的有啊。
그리고 아이들이 쓰는 문화회관이니까 돈도 싸고 다른 사람이 건들도 못해. 딱 준비되어 있는
是孩子们使用的文化会馆，所以价格非常的低廉，而且呢，别人也没有办法随便处置，非常好，都准备 好了。
거예요. 중직자분들이 약간만 눈 떠버리면 천지입니다.
所以你们真的打开眼门的话，到处都是啊。
문 닫은 교회들 살려내야 돼요.
我们得救活那些关门的教会。
그래서 우리의 이 사명이 그냥 사명이 아니고 다민족이 와서 지금 우리 장소가 없으니까 이래 있다 간단 말이지. 저 사람들이 쉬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료, 정말로 뭐 치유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所以我们的使命不是一般的使命。多民族们现在来到我们教会，没有什么场所，但他们真的过来之后，学会祷告，学会治愈的这些资料，我们都得准备好。
그 병든 자들이 방에 들어와서 말이죠. 편안하게 기도하면서 메시지 들을 수 있는 준비 있어야 돼요.
那些生病的人来到教会之后，他们的房间当中能够好好舒舒服服的来祷告、来治愈、听信息，得有做这样的准备。
뭐 전체는 그렇게 만들 수 없지만은 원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어야 돼요.
虽然不能够全体都这么做，但是需要的人、想要做的人得这么 来做。
그래서 교회는 지금 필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거 있어야 돼요.
但是现在神所愿的部分呢，教会里头一个都没有。
이번 주간에 여러분은 홍해를 건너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 체험하셔야 됩니다.
这一周各位真的得体验神让你们过红海的那惊人的做工，
홍해 건너는 기적이 일어났냐? 확인해 보세요.
得确认啊，真的兴起了过红海的奇迹了吗？
저는 일어났거든요.
啊，对我来说兴起过了。
저 같은 무능한 죄인이 여러분과 함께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게 이거는요, 홍해 기적보다 큰 거예요.
像我这样无能的罪人能能够跟各位一样做，站在世界福音化位子上，这本身就比过红海更大的奇迹。
저는 그렇습니다.
对我来而言是这样。
어떤 사람은요, 막 큰 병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은혜를 깨달은 사람도 있다는데 저는 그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깨달아가지고요, 세계복음화하는 거예요.
有的人是生了大病之后才领悟了，但是我不是这样，完全是通过神的话语领悟了这样的世界福音化。
결론은 뭡니까?
结论是什么呢？
홍해 사건은 믿음 없는 사람 때문이었다.
这个红海事件就是因为那些没有信心的人而产 生的。
그렇게 보면 정확합니다.
啊，只要这样来看就行了，非 常准确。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바로 데려가는데 이거 지금 손 좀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훈련을 좀 시켜야 되겠다.
如果有信心的话，神一下就把我们带过去了迦南地。但是没有信心，所以得让你 们 训练。
그게 홍해입니다. 여러분 같은 이런 자녀가 글도 쓸 줄 모르는데 어디 밖을 내보냅니까? 공부시켜야지.
啊，这个就是呃红海事件。所以各位的儿女也是，你们不会写字，怎么能送到外面学习呢？得教他们。
몸이 약한 여러분 자녀가 걸음도 제대로 못 걷는데 밖을 내보냅니까? 그건 아니죠.
你们小孩子身体软弱还不会走路，就把他们扔到外头吗？不是的吧？
하나님이 홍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건 터뜨려서 세계를 뒤집은 거예요.
神爆发了这个红海这惊人的事件来翻转了世界。
오늘 이번 주간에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시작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让我们这一周各位身上能够开始这样的事件吧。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언약이 각인되게 해주옵소서.
神啊，愿今天的约能够刻印下来，
홍해를 가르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能够看到过红海是神所行的事工，
우리 산업의 학업의 현장에 홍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在我们的产业、学业、职场之上，能够兴起红海被打开的事件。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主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